무지개 다리여, 다시 하늘에 오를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소서. 여러분, 저와 함께 날아봐요. 하지만 이번엔 인간 본성의 어둠에 압도되지 않을 거예요. 천공의 화신이시여, 우리와 마주하시죠.
어서 내 뒤로 와!
티탄! 아! 녹여라!
이런 기도문의 힘이!
안 돼! 가죠. 여길 떠나야 해요.
나는 따뜻하고 눈부신 황금빛 속에서 마지막 목욕을 하게 되리라.
티탄! 하지만 불씨는 이미... 설마 셀리우스님? 아, 약간의 빛만 있다면 구름을 뚫을 수 있을 텐데!
내 걸 써 히아킨. 나는 세상을 짊어진 자이자 결국엔 떠오를 타오르는 태양이도다!
불씨여, 치유의 무지개를 내려주소서!
너무 멀어! 꼭 막아야 해!
영웅들이시여, 저희를 도와주세요! 하늘의 영웅이시여, 인간의 의지를 지켜봐 주세요! 이따 봐, 떠돌이게. 정신 나간 녀석이나 똑같은 속임수에 세 번이나 당하는 거야. 내가 이겼어, 이 괴물아. 모두를 속일 수 있는 기발한 거짓말이 있다면 그게 바로 진실이 되는 거 아닐까?
거짓말은 결국 거짓말일 뿐이야, 사이퍼라. 다만 때로는 그게 솔직함보다 고귀할 수도 있지.
여긴 나라 카스토리스에게 맡겨!
여기야!
잡아! 어떻게?
사람들은 한 사람과 작별을 고할 것이며 그 사람만이 기적을 보게 될 테니 그것이 운명이노라.
여명이 되어라, 구세주.